그 길은 구부러지고 그 행위는 패역하니라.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소시의 짝을 버리며 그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 집은 사망으로 기울어졌고 그 길은 음부로 내려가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지혜는 너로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궤휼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